이달 중순까지 우리 수출이 미국의 관세 부과와 환율 하락에도 전년비 소폭 감소에 그쳤습니다. 반도체와 선박업종이 선방한 반면 철강과 자동차 부품 업종에서는 품목 관세의 타격이 또다시 확인됐습니다. 오늘 우리 경제사령탑으로 취임한 구윤철 신임 부총리는 이르면 이번 주 스콧 베선트 미국 재무장관과의 회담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일일 마켓워치 첫 소식 전민정 세종주재기자 연결해 들어보겠습니다. 정 기자, 이달 이십일까지 수출 데이터 방향성이 애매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네, 관세청에 따르면 이달 일 일부터 이십 일까지 수출은 삼백육십일억 달러로 일 년 전보다 이 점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다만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조업일수가 하루 줄어든 점을 감안한 일평균 수출액은 사 점 일 퍼센트 늘었고요. 품목별로 보면 반도체 수출이 십육 점 오 퍼센트 늘어 호조세를 이어갔고 승용차는 삼 점 구 퍼센트, 선박은 백칠십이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십 대 주요 수출 품목 중 이들 세 개 품목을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줄었는데요. 오십 퍼센트 관세 폭탄을 맞은 철강 제품 수출은 구 점 칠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부과된 자동차 부품은 팔 점 사 퍼센트, 업황 부진 속에, 어, 석유 제품은 십칠 점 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반도체와 선박 등 일부 관세 예외 품목이 선전하고 있지만 나머지 품목에 대한 관세 영향은 커지는 모습입니다. 관세 불확실성에 대미 수출은 이 점 일 퍼센트 감소했고요. 미국과 함께 양대 수출국인 중국으로의 수출도 육 퍼센트 가까이 줄었습니다.
관세 협상 시한이 이제 열흘밖에 남지 않았는데 정부가 총력전에 들어갔다고요?
네, 미국이 제시한 상호관세 유예 기한까지는 남은 시간이 촉박한데요. 위성남 국가안보실장이 마코 루비오 국무장관과 만나기 위해 다시 미국을 찾은 데 이어 구윤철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과 김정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조현 외교부 장관도 이르면 이번 주 잇따라 미국을 방문합니다. 특히 구 부총리와 김 장관은 지난 사월 이후 중단됐던 재무통상수장 간 투 플러스 투 고위급 협의체를 복원시켜 관세 실무 협상에 나설 전망인데요. 구 부총리는 오늘 오전 취임식 후 기자들과 만나 한미 통상협의를 위해 미국과 방미 일정을 조율 중이라며 미국과 협의가 되는 대로 최대한 빨리 만나 국익과 실용을 중심에 두고 관세 협상이 잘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투 플러스 투 협의가 다시 가동되면 양국은 관세율 조정과 비관세 장벽 해소, 환율 정책 등 다양한 의제가 이렇게 논의 테이블에 올라가게 되는데요. 하지만 미국 측이 요구하고 있는 삼십 개월 이상 미국산 소고기 수입 제한 조치 해제 등 농축산물 개, 어, 시장 개방, 온라인 플랫폼 규제 완화 등의 의제는 국내 이해관계자들의 반발에 관계부처 간 의견 조율조차 되지 않은 상황이죠.
때문에 남은 십 일 동안 진전된 협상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 경우 미국이 부과한 상호관세를 그대로 맞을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다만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장관이 팔월 일일 이후에도 협상할 수 있다고 여지를 둔 만큼 당장 이달 안에 새로운 협정을 맺지 못하더라도 세율을 조정하기 위한 협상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김정관 산업부 장관도 오늘 낮에 주요 경제단체와 함께 대미 통상 긴급 점검회의를 열었는데요. 현재 관계부처 간 긴밀한 협, 어, 협업하에 협상 전략을 가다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김 장관은 관세 협상과 관련해 국내에서 많은 우려가 제기되는 점도 깊이 유념하고 있다며 민감성을 최대한 반영하면서도 전반적인 국익 관점에서 최선의 결과가 도출되도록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이와 함께 오늘 취임한 이 구윤철 경제부총리가 가장 시급한 과제로 꼽은 건 물가 안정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구 부총리는 오늘 오전 취임식 후 기자들과 만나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할 과제를 묻자 단기적으로는 생활물가 안정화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했는데요. 전국을 강타한 집중호우로 농축산물 피해까지 겹치며 밥상 물가가 더 불안해진 상황을 반영한 발언으로 해석됩니다. 또 위기에 빠진 한국 경제를 살려야 하는 막중한 책임을 안은 구 부총리는 취임 일성으로 기재부의 혁신을 강조했는데요. 그는 직원들에게 경제혁신의 기본 방향인 주식회사 대한민국의 핵심 사원으로서 국민에게 신뢰받고 다른 부처에게는 도와주고 밀어주는 파트너가 되자고 당부했습니다. 업무 방식도 혁신적으로 바꾸자고 제안했는데요. 대면 보고나 대면회의 등 불필요한 형식을 최소화하고 직급에 상관없이 누구나 부총리에게 새로운 아이디어를 직접 자유롭게 보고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들자는 건데요. 이와 함께 인공지능 기술 등을 활용해 업무의 생산성을 높여야 한다고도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세종스튜디오에서 한국경제티비 전민정입니다.